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성공 투자 안 되셨죠? 네, 되게 힘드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코스닥도 그러고 코스피도 그러고, 뉴스를 봤는데 엄청나더라고요. 그 코로나 바이러스 신천지죠. 네, 그쪽에서 이제 감염이 시작돼서 엄청 많은 사람이 감염이 됐다고 들었습니다. 다들 일단 건강 먼저 조심하시고요. 네, 주식보다는 건강입니다. 마스크를 쓰고 돌아다니시거나, 제 생각에는 아예 안 돌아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한국 심각하네요. 그리고 한국 다들 좀 건강 먼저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것 때문에 지금 장이 좋을 리가 없죠. 엄청난 확산으로 인해서 장이 많이 조정인가요? 조정이죠. 큰 상승분에 대한 조정분. 아이고, 좀 많이 다들 힘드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 더 조정이 나올 자리가 있는데 좀 애매하잖아요, 캔들이. 다음날 찍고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요. 여기 61선 있잖아요. 61선 좀 중요합니다. 한번 내렸다가 찍으면서 좀 돌리면서 이렇게 나와주면 좋겠는데 말입니다. 사망자도 한 명 나왔다 그래서 글쎄요, 지켜봐야죠. 저는 코로나 관련주는 안 건드려요. 네. <clears throat> 이건 재료 소멸이 언제 될지 모르기 때문에 좀 위험하다고 생각해서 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몇 개만 가지고 있는데, 보유 종목이 글쎄요, 엄청나게 하락은 하진 않아서, 저는 제 스타일 아시겠지만 저는 다 짧게 짧게 먹고 나가기 때문에, 일단 케이프는 어제 잡으신 분들 오늘도 상승이 나왔더라고요. 축하드리고요. 시황 코스닥은 이렇게 보고요. 코스피 똑같아요. 코스피, 이것도 엄청 안 좋아요. 여기 이거는 이 밑에 있는데 61선이 위에 있죠. 네, 위에 있는데, 안 좋아, 안 좋아. 반등 나올 수도 있겠네요. 주봉상으로 보면 살짝 빠졌다가 반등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좀 좋은 모습 그냥 좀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코스닥도 그러고 좀 빠질 자리가 있는데 좀 빠졌다가 다시 좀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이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지금 좀 주식하기 힘든데 이런 장은 그냥 버티시면 돼요. 네, 버티시면은 하락한 종목들 대부분이 상승을 합니다. 근데 이런 종목들이 손절가를 이탈을 안 하는 게 진짜 좋고요. 네, 종목으로 볼까요?
SK바이오랜드, 오늘 추세 라인에서 솔직히 추세는 깨지는 않았어요. 조금 남아있는데 이게 저였으면은 일단 잘랐죠. <laughs> 네, 제가 가지고 있었으면 잘랐어요. 제가 이거는 SK바이오랜드 같은 경우에는 돌파 매매하는 게 좋다라고 좀 말씀드렸는데 저였으면은 잘랐습니다. 여기 한번 조금 남아있긴 한데 여기 좀 내려왔다가 바로 올라가줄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좀 안 좋은 게 이쪽 횡보 기간이 조금 길어지고 있죠. 여기 보시면 이만큼 횡보를 하고, 근데 이제 저는 이 정도쯤 튈 줄 알았거든요. 내일 모레 거의 비슷하게 좀 왔기 때문에 다음 주에 안 튀면은 이거는 안 간다고 좀 생각을 하고요. 네, 아직까지는 좀 버텨볼 만하긴 해요. SK바이오랜드 같은 경우에는 버텨볼 만합니다. 지금 여기 11선을 좀 바꿔볼까요? 11선도 깼네. 네, 깼네요. 10주선이죠. 10주선을 깼네요. 깼네요. 그냥 바로 그냥 올라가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자리가 안 좋아요, 많이. 네. 한 번 남았어요. 여기까지. 21,600원? 이 정도까지만. 그 다음에 유라테크 보겠습니다. 유라테크도 오늘 마지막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모양 이렇게 잘 만들고서는 지금 장이 빠지면서 그냥 계속 뺐거든요. 이거는 가긴 가는데 나쁘진 않거든요. 메가엠디도 그때 자르셨었잖아요. 지금 들고 계시다 수익 난 분들도 계실 거예요, 분명히. 네, 갈 자리에서 안 가고서는 뺐다가 여기까지 한번 뺐잖아요. 빼고서는 갑자기 들어 올렸는데, 한번 가는 길에서 한번 빼고서는 시작하는 주식은 좀 많이 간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되게 많이 가네요. 저 이거 안 샀어요. <laughs> 안 쳐다보고 있었어요. 관심 종목에 다 요즘에 다 지어놔가지고 이거 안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아마 봤으면 여기 이날 종배했을 건데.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구간이죠. 예, 제가 종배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구간이 여기죠. 전일에 있는 고점을 뚫는 날, 이날 20일날 종배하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어요. 네, 관심 종목들 지켜보고 있다가 이런 구간 나오면 그냥 매수하시면 돼요. 다음날 빠지더라도 종배한 다음에 빠지면은 21선까지 왔을 때 한번 더 담고서는 출발할 수가 있거든요. 네, 여기 내려왔다가 출발을 할 수가 있고, 근데 이거는 그냥 바로 들어 올려버렸죠. 이것도 그러고 예전에 말씀드렸던, 예, 나가는 적 하나도 없다고 말씀드렸던 종목 엘리뉴 상 쳤죠? 네, 이거 나가는 적이 없기 때문에 이것도 한 7,000원 정도까지는 보시면은 전고를 다 뚫었기 때문에 요거 한 방 더 치면은 여기까지 올라가요. 네, 그러면 추천드렸던 데에서 거의 100% 올라가죠. 이것도 넘을 것 같은데. <laughs> 네, 저런 종목들 타점을 좀 잘 보시고 전고 돌파하는 그 부분에서는 좀 보시다가 잡으시는 게 좋아요. 이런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손절가 나온 데서 일단 자르시고요. 다시 움직일 때 잡으면서 돌파할 때 잡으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세정그룹 후성사료, 네, 이것도 오늘 빠졌어요. 오늘 갈 줄 알았는데. 네, 얘는 어제 말씀드렸지만 만약에 하실 거면 이렇게 해서 돌파하는 타점이 나오면 그때 잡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거는 당분간 안 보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니크는 괜찮아요. 아직 21선 여기 한번 닿으면 잡아볼 만한 자리입니다. 네, 여기 오면은 잡을 만한 자리입니다. 타점입니다. 아주 괜찮습니다. 이거 유니크 괜찮아요. 이거 괜찮은 종목이에요. 실적도 나쁘지 않고 이거 괜찮은 회사로 알고 있거든요. 대부분 손절 나왔죠. 이거는 지금 유니크랑 움직임이 다르죠. 유니크는 저 모양이 안 나왔기 때문에 대부품은 저는 이런 식으로 깨져버리면은 그냥 손절하고서는 안 합니다. 네. 보통 갭 하락을 하고 나면 살짝 상승이 나오거든요. 만약에 갭 하락으로 시작하면은 상승 기다리고 여기서는 그냥 무조건 자르세요. 대부분의 종목이 갭 하락을 하면 상승이 나옵니다. 이건 공식이에요. 네, 네. 삭제. 이렇게 제가 이때 말씀드렸었잖아요. 수익 나올 때 그 수익을 항상 챙겨놓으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렇게 계속 코로나 때문에 악재가 발생을 하면 이 가지고 여기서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날, 제가 어디서 말씀드렸죠? 여기 어디서 말씀드렸는데 아무튼 <laughs> 죄송합니다. 네, 여기서 이 상승이 나오잖아요. 여기서 수익을 안 챙겨놓고 여기서 그냥 이렇게 빼게 되면은 그거 다 그냥 손실 그대로 맞거든요. 여기서 비중을 줄여놓으면, 비중을 줄여, 어제 말씀드렸지만 비중을 좀 축소를 해놓으면 여기서는 하락이 나와도 버틸 수가 있어요. 그냥 다 자를 수가 있어요. 왜냐면 여기서 그 수익을 다 챙겨놨었기 때문에 요만큼 하락하는 건 조금, 요만큼 하락하는 요 정도는 그냥 다 자른다고 해도, 만약에 마이너스로 자른다고 해도 수익이 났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수익입니다. 여기서 잘라도 수익이에요.
예, 그래서 이게 분할로 그 매도를 하시는 걸 좀 계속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지엠비는 그래도 처음 추천드렸던 데보다는 아직까지는 수익권인데, 그 매수를 저는 이제 다들 어떤 자리에서 매수를 하시는지 모르니까요. 지엠비도 아직 괜찮아요. 유니크랑 지엠비는 자리가 괜찮아요. 근데 이거는 21선 눌리면 별로 안 좋아요. 이거는 그냥 횡보를 해야 돼요. 이 자리에서는 횡보를 하면서 조금씩 상승을 하면서 21선을 그냥 자연적으로 끌어올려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얘가 내려오면 안 되고요. 내려오면 안 돼요. 여기서 그냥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냥 돌려줘야 돼요. 밑에 올라오면서. 그래야지 이렇게 상승이 나옵니다. 밑으로 내려오면 얘도 내려와요. 유라테크처럼. 아셨죠? 지엠비 오늘 잡으신 분 계신가? 지엠비 들고 계신 분 계시죠? 좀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그 다음에 현대에이치티엔. 이것도 오늘 나오는 척 하면서 좀 뺐는데, 얘도 월요일날 반등 안 나오면 바로 얘는 자르는 거예요. 네. 상승 나오고, 여기 조정이 나왔는데, 여기서는 그 조금 더 여기 튀어나왔었잖아요. 여기는 이제 수렴이 조금 돼야 되거든요. 좀 튀어나가고, 이런 식으로 수렴이 되면 여기서는 이렇게 튀어나갈 수 있는 구간이 나와요. 다음 주나 다다음 주쯤에. 근데 요 모양을 안 버텨주면은 튀어나갈 구간이 안 나옵니다. 아셨죠? 요 모양 잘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아이지비전 어제 그저께 물렸다고 하셨는데 그냥 빼버렸네요. 네, 아이지비전 위험해요. 이거 잘라야 돼요. 네, 잘라야 돼요. 지금 최근에 있는 종목들, 아까 위에서 봤던 종목들도 그러고 좀 가려고 만드는 모양에서 지금 계속 누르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아이즈 얘는 괜찮은데 시간 좀 투자하시면은 좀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거든요. 예, 두 군데인데 4,300원이랑 뭐 4,200원 요 라인들은 절대 깨면 안 돼요. 지금도 안 좋은데 한 번 더 내려갔다가 돌리더라도 내려갔다가 이런 식으로 나올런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지금 자리가 좀 안 좋아요. 아이즈는 손절입니다. 손절. 다 없어지죠, 종목들이. 그 다음에 CMG 제약, CMG도 지금 가는 길에 악재를 만나서 떨어졌는데, 이게 또 한 번 더 나오면 안 되거든요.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무조건 올라가야 된다고. CMG 하지 말까요? CMG. 개인들한테 엄청나게 인기 많은 종목 중에 하나인데, 움직임 조금 지켜보고요. 무조건 반등 나와야 돼요. 월요일날 밑으로 잡으면 자르시면 됩니다. 알겠죠? 이제 내려놓을게요. 그 다음에 후성. 얘는 이렇게 갈 줄 알았어요. 이렇게. 이게 알서포트를 요 모양은 생각했던 모양인데 얘는 그냥 올라가 버리고. 그러면 CMG 손절입니다. 네, 아까 좀 자세하게 해드린다고 했었는데 잠시만요. 주봉은 안 받네. 네, 조금 내려오고 얘는 반등 나오고 여기 돌파할 때 잡으시는 게 좋아요. 4220원. 지금 보지 마시고요. 나중에 보세요. 나중에. 뼈 아프지만 이게 장이 하락할 때 빠지는 건 뭐 그냥 들고 계시면 올라가긴 하는데 안 올라가는 종목도 간혹 있어요. 간혹 있기 때문에 손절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올라온 뒤에 다시 잡는 거거든요. 아, 후성도, 깨면 안 될 자리를 깼네. 얘도 바로 안 잡아주면은 일단은 잘하세요. 얘 되게 오래 걸려요, 후성은. 근데 가긴 갈 겁니다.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압타바이오도 지금 잘 만드는 척 하고서는 아니, 오늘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근데 거래량 비슷하네요. 요게 지금 계속 길어지면 얘도 말씀드렸지만 21선 맞고 계속 하락을 할 수가 있거든요. 기술적 반등 나왔다가 하락하다가 나왔다 하락하다가 요 라인이 계속 이렇게 21선 계속 내려가고요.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중요한 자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조금 잘 나오길 바랍니다. 이 모양은 제가 만드는 건 아니기 때문에 위로 잘 만들어줘야 돼요. 위로. 지금 요건 안 좋은 모습이고요. 네, 좋은 모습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제일 안정적인 모습이에요. 네. 두 개 정도의 미래를 좀 그려볼 수가 있고요. 대신에 여긴 깨면 안 되죠.
23,650원은 깨면 안 됩니다. 800원인데 저기 깨면은 위험해져요. 많이. 지금 요 캔들 자체도 너무 위치가 안 좋아요. 제가 하나 말씀드리지만, 네, 여기서 이제 동그랗게 동그랗게 만드는 요 모양이 별로 안 좋아요. 네. 조금만 더 지켜보시고 그냥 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AB도 계속 내려가죠. 네, 계속 내려가요. 지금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을 하면 좋은 이유가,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들은 돌발 악재가 떠도 그냥 단기 조정을 받고서 다시 튀어나갈 수가 있는데, 네, 이런 그 추세가 좀 죽은 종목들은 이렇게 가는 길에 돌발 악재가 뜨면은 그냥 계속 떨어지거든요. 그럼 이거 계속 떨어져요. 잘 안 잡아줘요. 계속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방금 아까 보셨었던 그 유니크나 지엠비 이런 것처럼 장이 좀 하락하더라도 뭐 반등이 좀 나올 땐 나와주고 빠질 때는 빠지면서 지켜줄 자리를 지켜주는 종목들, 하락장에서는 그런 종목을 좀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그건 아니고, 네, 그 다음에 비덴트도 안 좋아졌네. 네, 라인 안 깨는 게 좋죠. 조금 빠져도 되긴 하는데 안 좋아. 얘도 여기서 21선이 이렇게 내려와야 돼요. 요런 식으로 요만큼 걸리거든요. 일주일? 그러면은 일주일 동안 얘가 좀 횡보를 해줘야 된다는 소리고요. 살짝 올라가면 더 좋고. 그러면서 쌍바닥 만들면서 여기 올라갔던 요 전고를 돌파하는 캔들이 나오면은 그때는 투자를 하셔도 됩니다. 이거 며칠 전에 한번 똑같은 말씀 드렸었던 것 같은데 좀 지켜보셔야 돼요. 이 자리는 투자하는 자리가 아니고 지켜보셔야 되는 자리고요. 네, 신규 매수 하시는 분들은 지켜보시고요. 기존에 제가 알기로는 물려있는 분들이 꽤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분들은 요 모양이 나오길 기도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기도 매매가 좀 필요한 자리입니다. 아셨죠? 그 다음에 이거 봐달라고 말씀하신 종목 삼천당제약. 삼천당제약 뭐하는 회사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는 이렇게 갭이 여기 있는 종목들은 잘 안 해요. 갭이 채워진 종목들로만 하고요. 이런 식으로 갭이 있는 종목들은 이게 내려가거든요. 요렇게. 네, 요게 음봉으로 십자형으로 길게 나온 캔들이 이렇게 하방으로 갈 수 있는 자리를 이렇게 잡는 캔들이거든요.
물론 지금 위에가 비어 있어가지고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요 갭자리는 매우로 내려올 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여기 보시면은 CJ씨푸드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이제 갭으로 뛰었는데 얘는 바로 매우로 내려왔죠. 여기 있는 갭들을 바로 매우로 내려왔어요. 지금 삼천당도 내려오지 않을까 좀 생각이 돼요. 그러고 나서 이제 모양을 좀 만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셨나요? 그리고 이제 알서포트도 같이 매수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알서포트는 제가 어제 설명을 드렸지만 요거는 지금 이제 수익을 챙기시는 자리예요. 네, 지금 욕심부려서 좀 이게 매매를 하시는 자리가 아니고 여기는 신규 진입은 금지 자리입니다. 금지. 원래 저는 이 알서포트가 좀 빠진 다음에 나중에 좀 크게 갈 줄 알고 이게 그때 말씀드렸던 건데, 그래서 짧게 여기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게 여기서 여기에서 절반까지 한 3,400원 정도까지만 예상을 했었는데 오버슈팅이 좀 나왔어요. 여기서는 언제 빠져도 이상하지 않을 자리고요. 네, 밑으로 좀 빠지면은 대신에 이제 파동을 만들면서 좀 빨리 가겠죠. 저는 좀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이거 다시 좀 내려오면은 그때 잡으셔도 돼요. 지금 잡는 자리 아니에요. 내려오기 기다려야 돼요. 예, 종목을 좀 예를 들어 드리면 되나? 네. 이쯤 될까요? 이쯤 될 수 있겠네요. 요쯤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조금 다르긴 한데, 이제 하단에서 이제 파동이 한번 나오고 조정을 받았잖아요. 그러고 나서 쌍바닥을 돌릴 때 이런 식으로 돌리는 요때 다시 잡으면 되고요. 시간이 조금 걸릴 거예요. 네, 여기서부터도 지금 한 40%, 30% 그 정도 먹을 수 있는 자리가 나오기 때문에 바닥에서 꼭 꼭대기까지 다 먹으려고 하시면 종목 못 먹어요. 저희는 세력이 아닙니다. 돌파하는 자리까지, 확실하게 돌파하는 자리까지 보고서는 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서도 요 자리가 타점이었죠. 다시 돌파하는 자리. 상승 나오고 조정을 받으면서 재돌파하는 자리가 타점이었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좀 대응을 하시면서, 이거는 아직 지금 잡으시면 안 돼요. 지금 익절을 하는 구간입니다. 만약에 수익 중이시면 익절을 좀 하세요. 여기서 더 상승이 요만큼 나올 수는 있어요. 솔직히 고점까지는 나올 수가 있는데, 요거 노리려고서는 요거까지 리스크를 두 개를 안고 갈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여기서 제가 추천드렸을 때 잡으셨으면 지금 한 50% 가까이 수익이 나셨을 건데, 잡으신 분 계신지 모르겠지만 50% 좀 안 되네요. 죄송합니다.
네, 여기서 이제 운영 방법을 바꿔야 됩니다. 네, 스타크래프트 해보셨죠? 시즈 탱크 다 포진, 여기 이렇게 다 포진하고 있는데 마린 이렇게 들어가다가 다 죽어요. <laughs> 병력을 재구축하고 다시 들어가야 됩니다. 조정 받을 때까지 좀 기다리세요. 아셨죠? 네, 이쪽 산을 좀 허물어야 돼요. 여기가 너무 견고해요. 지금 견고해서 좀 아래서 힘을 모았다가 다시 허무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아셨죠? 알서부터 그렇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데이타솔루션. 데이타솔루션이, 이거 좀 좋아지고 있어가지고 갖고 온 건데, 이건 눌리면 잡을만 하죠. 지금 이 자리에서 제가 매매 전략을 드리면, 네, 이거 원래 좀 빨리 갈 줄 알았는데 눌렸잖아요. 오늘 전고 돌파하려고 했잖아요. 전고 돌파했죠. 네, 그 다음에 한 번 더 눌리기를 기다리고 있다가 여기가 눌리잖아요. 그러면 다시 여기 오늘 종가 있잖아요. 5,050원 돌파할 때 잡으시면 수익이 또 나옵니다. 네. 5,050원 돌파하는 날 그날 잡으시면 수익이 더 나와요. 그날 잡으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릴게요. 지금 횡보 한 1, 2주 정도 하면은 좋은 모습 나올 겁니다. 네. 괜찮을라나? 헤드앤숄더 모양이 나올까봐. 조금 계단식으로 상승을 해주는 게 좋겠네요. 조금. 네, 여기 5,500원 요 기준으로 좀 잘 보시고요. 돌파하는 거를 좀 지켜보시면 됩니다. 아셨죠? 네. 오늘도 고생 진짜 많으셨고요. 좀 많이 힘든 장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도 지금 모으고 있어요, 밑에서. 하락장에서 무조건 수익이 내기 힘들어서 지금 마이너스가 나는 종목도 있고 플러스가 났던 종목도 있는데, 마이너스 나는 종목들은 아직 출발 안 했기 때문에 모으고 있고요. 네, 상승장이 다시 오면 뭐 백신이 개발된다거나 이게 따뜻하면 이제 확산을 좀 멈추니까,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날씨가 좀 따뜻해져서 확산을 좀 멈추고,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좀 이제 없어지면 좀 괜찮은 장이 오지 않을까 해서 종목을 좀 모으고 있습니다. 다들 성공 투자 잘 하시고요. 전략을 좀 잘 세우세요. 이거를 내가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아니면은 이걸 자르고서는 뭐 좋은 종목들 밑에서 잡아야 되는지, 그거를 이제 이거는 투자 성향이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강요를 할 수는 없습니다. 항상 저는 제 의견을 이제 참고를 하셔서 성공 투자 하시길 좀 바라는 마음으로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아셨죠? 네. 주말 잘 보내시고요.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